여러분, 오늘도 쇼핑 하울입니다. 사실은 2022년 2월에 샀으니까 올해 초 겨울에 구입했던 우영미 반팔 티셔츠고요. 계속 이제 구매하고 그대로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날이 더워져서 최근에 꺼내 입었습니다. 제가 이 우영미 디자이너를 알게 된 거는 유퀴즈 온 더 블럭 보다가 알게 됐어요. 되게 멋진 분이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도산공원 근처에 이 우영미 디자이너님의 쇼룸이 있어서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. 건물 엄청 멋있죠? 통째로 다 우영미 디자이너님의 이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맨메이드도산 여기는 도산공원 근처에 있어서 압구정역 내려가지고 저는 걸어서 방문을 했었습니다. 바로 입구에서 들어오면 이렇게 계단형으로 카페가 되어 있고요. 2층에서 음료 주문하고 커피만 마시고 갈 수도 있고 3층부터는 옷을 구매를 하는 그런 공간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진 촬영은 안 돼서 저는 2층 카페 공간만 일단 찍어봤어요. 되게 예쁘죠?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3층에서 이제 반팔 티셔츠 하나를 사봤는데 포장은 그냥 쇼핑백이랑 비닐백에 담겨져 있는 티셔츠로 제공이 됐고요. 요 티셔츠를 구입을 했는데 디자인은 올해 초에 이제 새로 출시된 신상품이었고 저는 이 빨간색 하트가 달려있는 블랙 플라워 프린트 백로고 티셔츠를 구입을 했어요. 여성 라인이었는데 똑같은 디자인으로 남성용 티셔츠도 있었습니다. 가격은 여성용이 28만원이었습니다. 당시에는 이 맨메이드 도산에 딱 하나 남아있었고 온라인 사이트에서는 품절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바로 블랙으로 구입을 했고요. 다른 컬러로는 화이트 컬러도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. 이 등 뒤에 보시면 그 우영미 디자이너님의 옷은 항상 시그니처 로고가 이렇게 달려있죠. 그리고 이 프린팅이 꽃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예뻐요. 평소에는 하얀색으로 되어 있지만 자연광을 받거나 햇빛을 받으면 이게 노란색으로 변하게 된답니다. 코튼 100%고요. 그래서 면이 굉장히 쫀쫀하고 또 보들보들해요. 가슴 앞에 있는 이 로고도 우영미 페리스라고 적혀 있고요. 이 맨메이드 도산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쇼룸이자 이 부티크 샵이라서 특별 10% 할인이 추가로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28만원이지만 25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었습니다. 디테일샷은 이렇게 되어 있고 옆부분에 절개가 있어서 움직일 때도 되게 편해요. 이 노란색으로 변하는 사진은 제가 지금 구입하고 굉장히 자주 입었는데도 찍지를 못했어요. 근데 정말 예쁜 쨍노랑으로 변하고 제가 이 반팔 티셔츠 구입하고 우영미 브랜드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패션쇼도 온라인으로 찾아보고 했었습니다. 컬러가 되게 예쁘죠. 겨울에는 코트도 한 벌 장만하고 싶네요. 제품 구입하면 제가 샀을 때 당시에는 이렇게 우영미 스티커도 주셨고 프리 드링크 쿠폰도 주셨어요. 이 구입한 당시에는 이제 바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다음번에 이 부티크샵에 오게 되면 이 카페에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무료 쿠폰이 하나 나오게 된답니다. 쿠폰 한 장이지만 동반 1인까지 무료로 음료가 제공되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저걸 받아서 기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사용하지는 못하고 그냥 날려버렸어요. 아쉬워요. 그래서 카페 공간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꼭 이제 구입을 하지 않더라도 구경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커피도 마시고 맛도 나름대로 있었고요. 가격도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 아니었습니다. 그 3층에서는 여성 라인, 남성 라인 따로 구분되어 있으니까 직접 착용해 보실 수도 있어서 되게 좋았던 시간인 것 같네요. 여기서 사진 많이 찍길래 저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쨌든 즐거운 쇼핑이었고요.
이거는 제주도 갔을 때 입었던 착샷인데 후면이 네, 진짜 예쁘죠? 너무너무 예뻐요. 이거 입고 다니시는 분은 제가 남자분 딱 한 번 봤고요. 많이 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2월에 구입을 해서 제가 5월 그리고 지금 이제 6월 들어서도 자주자주 입고 있는데 질리지 않고 아주 예쁘게 잘 입고 있습니다. 가격 처음에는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또 입고 다니다 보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여러분도 우영미 브랜드에 대해서 알게 되는 시간이셨길 바라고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꼭 한번 이 맨메이드도산 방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. 그럼 안녕!